얼마나 작은지.
어, 바로 바꿔.
그런 거는 캐시미어라도 금방 늘어지고 예, 금방 못 입어요.
음, 음,
근데 인터넷에서 사요. 물론 정품으로 제대로 오는 것도 분명히 있어요. 그렇지만 가짜가 요즘 얼마나 많아요.
맞아. 맞아요.
열 번 중에 한 번만 가짜 샀으면 내 몸도 망가지고,
음, 음.
그렇지.
예, 그 몇만 원 싸게 사는 거 그거 한번 그냥 제하면 똑같다라는 거죠.
어. 몇만 원도
금액이.
그렇지.
아니더라고.
음.
한 만 오천 원, 그러니까 십이만, 이게 십삼만 칠천 원이잖아, 우리가 오토십이.
그러니까. 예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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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게 십이만 이천 원이더라, 걔가 말한 게. 그러면,
많이 싸지도 않아.
우리
예.
어, 그,
그치만 그거 보고 사람들은 또 그걸 사잖아요.
사장님께서, 음,
얄- 얄팍해서 그래요.
그러니까.
근데 어, 만약에 그렇게 만약에 한 번을 잘못 사면 그게 더 손해고 이건 또 우리가
그 우리 인간이. 음,
아, 멋있다.
다 길라잡이 해주잖아요.
그렇지.
이렇게 먹, 내가 먹은 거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효과가 좋아.
안내해 주잖아.
어.
너도 이렇게 먹어라고.
그렇지.
왜냐면 많이 먹고 조금 먹고 이러면 효과가 덜, 덜 하잖아요.
가르쳐.
그러니까 예, 그런 거 길라잡이를 또 해줄 수 있고 예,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아.
아, 이거 완전히 굿이다. 어, 얘를 캐시미어로 들면서.
예, 예.